안녕하세요. 차정헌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배웠던 대륙이동설과 판구조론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좀 심화 내용이에요. 너무 제가 그 교재에 있는 것만 말씀드린 것 같아서 조금 심화 내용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천사백구십이 년에 콜럼부스라는 분이 배를 타고 신대륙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발견을 하고 거기서 여러 가지 금 제품을 갖고 와서 막 유럽에서 막 센세이션하게 막 와 저기 금이 많은가 봐 막 하고 이제 유럽 사람들이 막 금을 캐러 막 가고 사업가들도 가고 거기 원주민들이 있다는 거니까 신앙인으로 불타는 선교사들도 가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가게 되면서 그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쪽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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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게 되죠. 그러면서 거기에 지도를 그리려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 중에는 야, 그려보니까 야 이거 남미에 요렇게 해안선이 요쪽 대서양을 건너서 요쪽 아프리카 쪽의 해안선하고 요렇게 맞지 않니? 야 그럼 이게 이렇게 붙어있다 따로 떨어진 거 아닐까? 라는 대륙 이동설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단순히 해안선이 맞다고 해서 뭐 그냥 이렇게 됐으니까 야 모양이 우연히 맞는 거 보니까 야, 이거 떨어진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기에는 여러 가지 논리적 그리고 과학적인 그 근거가 굉장히 부족했죠. 그래서 대륙 이동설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잘 받아들여지지도 않고 뭐 그냥 그런 말이 있었대 뭐 이러고 끝나다가 천구백십 년쯤 되면 독일의 기상학자인 저번에 말씀드렸던 베게너라는 분이 이 대륙 이동설에 크게 흥미를 갖게 됩니다. 단순히 해안선의 일치뿐만 아니라 이분이 이제 여러 가지 지질학적인 근거들을 찾기 시작합니다. 근데 원래 이분은 기상학자였는데 지질학적 근거를 찾아서 막 되니까 기존 지질학자들한테 이제 공격도 많이 받았지만 이분이 꿋꿋하게 계속해서 나갑니다. 점점 그 퇴적층이 쌓일 때 지층이라는 게 생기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정합이라는 이 지층을 생기게 되는데, 이쪽 남아메리카 쪽의 지층 정합과 이쪽 아프리카 쪽의 옛날 지층이 굉장히 일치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층이 일치한다는 건 뭐죠? 화석도 일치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고생대 때 번성했었던 메소사우루스라는 파충류, 중생대로 오면 파충류가 공룡으로 크니까 그 전에 조그마한 파충류였던 메소사우루스 화석들이 이 남아메리카 그리고 아프리카 그리고 그 이후까지 심지어는 남극 대륙하고 저쪽 호주 대륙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고, 또 그리고 글로소프테리스라는 또 그 식물 화석이 있는데 그 식물 화석의 그 화석층들도 굉장히 연결이 된다는 거를 알게 됩니다. 요런 것들이 야, 연결이 되는 거 보니까 이게 하나로 다 붙어 있었던 거 아니냐 라는 말이 나오게 되고요.
또 그리고 이 산맥에서 이쪽 아르헨티나 쪽에 있는 시에라라는 산맥하고 이쪽 아프리카 쪽에 있는 케이프 산맥이 굉장히 이렇게 일치한다는 것을 보게 되면서, 야, 이것들이 하나의 산맥을 이루고 있다가 떨어진 거 아니냐라는 여러 가지 근거를 천구백십이 년에 발표를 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참, 와, 근거가 탄탄하니까 사람들이 잘 받아들였습니다만, 아까도 말했습니다만 기상학자가 지질학적인 연구를 했고, 또 그리고 어, 그럼 대륙이 그렇게 크게 이동했다면 대륙이 이동할 엄청난 힘이 지구에 작용한다는 얘기인데, 그럼 그 힘은 어디서 오는 거냐 라는 원인에 대한 해명이 좀 부족했습니다. 근데 단순히 남반구에만 그런 게 아니에요. 남반구에만 그런 게 아니라 베게너가 연구해 보니까 북반구에도 이 북아메리카, 그러니까 지금 미국 지역에 있는 지층에 쌓여있는 석탄기에 이루어진 석탄층하고 이쪽 대서양을 건너서 유럽에 있는 석탄층이 같이 연결이 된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산맥도 미국 동부 쪽에 애팔래치아라는 산맥이 있는데 유럽 쪽에 칼레도니아라는 산맥과 이것들이 같이 붙어 있다가 떨어진 것 아니냐라는 것도 이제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것들이 다 붙어 있다가 하나로 붙어 있다가 떨어진 것 같다. 그래서 심지어는 판게아, 판이라는 것은 모든을 얘기하는 헬라어입니다. 그 고대 그리스어고, 게아라는 건 땅을 얘기해서 하나의 큰 모든 땅이 하나에 붙어 있었던 거 아니냐. 물론 베게너가 얘기했을 때는 삼억 오천만 년이 아니라 이억 오천만 년인가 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만 지금은 삼억 오천만 년 전. 그래서 고생대가 끝나기 좀 전에 하나로 붙어 있었다가 고생대 말에 얘네들이 떨어져 나간 것 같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도대체 대륙이 왜 움직이는 거냐는 거죠. 왜 움직이는 거냐. 이런 거를 말을 잘 못했고, 베게너는 그것을 연구하기 위해서 진짜 발로 뛰기 위해서 천구백삼십 년에 그린랜드로 탐험을 떠났다가 천구백삼십 년에 실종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안타깝게 돌아가시게 되죠. 근데 천구백삼십 년에 그렇게 돌아가시고 날 때 즈음에 천구백삼십 년대, 사십 년대에 걸쳐 가면서 아서 홈스라는 분이, 이분의 그 연구 주제는 뭐였냐면 방사능 물질이 암석에서 어, 붕괴되어져 가는 것들을 연구를 해서 그 반감기라는 게 있는데, 그 반감기를 연구해서 이 암석이 나이가 얼마나 됐다. 어, 그러니까 어, 몇백 년 전에 만들어진 건데 어, 지금 얘 나이가 한 삼백만 년인 것 같아. 이렇게 암석의 나이를 연구하는 그런 지질학자셨어요. 아서 홈스라는 분이. 근데 이분이 그런 것들을 연구를 하다 보니까 방사능 물질이 붕괴되어져 가면서 나오는 에너지가 얘네들이 엄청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 암석들이 땅 속에 이렇게 점점 점점 점 있으면 방사능 물질들의 붕괴가 어마무시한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런 밑에 땅 속에 방사성 물질 붕괴의 어마무시한 에너지가 이 맨틀을 움직일 수 있게 되고, 맨틀이 움직이면서 지각에서 그 약한 부분을 뚫고 나와서 화산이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맨틀 대류설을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맨틀 대류설이 맞다면 땅이 움직이는 큰 원리, 그 힘이 맨틀 대류에 있다라는 것을 말할 수 있었겠죠. 그러다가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이 벌쳐지고 이 차 세계대전에서 연합국 측이 독일에서 크게 두드려 맞은 게 뭐냐면 유보트라는 잠수함입니다. 독일이 잠수함을 처음 개발했는데 배가 이렇게 떠 있으면 잠수함이 이렇게 몰래 나타나서, 그때 이제 레이더도 없었죠. 뻥뻥뻥 쏘면 여기 그냥 배가 그냥 침몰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합군에게는 이 독일의 유보트가 아주 공포의 대상이었어요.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서로서로 독일의 그 잠수함 그 기술력을 갖고 가서 서로서로 잠수함을 만들게 되니까, 야, 이거 잠수함을 측량하는 기술도 필요하게 됩니다. 배를, 해군들이 잠수함을 잡아야 되니까 바다 밑바닥을 연구하는 해저 지질학이라는 게 발전하게 되고, 미국 같은 나라에서는 큰 돈을 투여해서 십 년, 이십 년 동안 이 바닷속에 깊은 해저 지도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가 넘어오면서 해리 헤스라는 당시 그 바다의 지도를 만드는 것에 참여했던 지질학자면서 당시에 이제 장교 오셨는데, 이제 그분이 해저를 쫙 연구를 해서 지도를 만들다 보니 해령이라는 게, 그러니까 해저의 산맥이 어마무시하게 큰 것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가장 큰 거는 대서양의 중앙 해령입니다. 엄청나게 큰 해령이 있는데 이 해령이 아마도 해리 헤스에 의하면 여기서 마그마가 뚫고 올라와서 이게 화산이, 바다에서 화산이 크게 되고 이런 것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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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면서 바다가 점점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해리 헤스의 해저 확장설이 나오게 됩니다. 이 해저 확장설의 근거는 맨틀 대류가 되겠죠. 그러면서 해저 확장설이 맞다면 이 대륙 이동도 설명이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저 확장과 대륙 이동설은 맞, 맞아져 있는 거죠. 바닷속의 해령들을 연구를 할 때 그 지리학적으로 천팔백 년대 말에 그 마리 퀴리, 그 노벨상을 두 번이나 받은 그 퀴리 부인의 남편이 있습니다. 피에르 퀴리. 그 피에르 퀴리가 천사백 도가 넘어가면 자기력을 잃게 된다는 퀴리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거를 연구하면서 자성을 연구를 해서 지구의 자기가 주기적으로 크게 변해서, 물론 몇백만 년 기준입니다만, 이 크게 변하면서 땅 속에 있는 자철석의 위치도 N극과 S극이 변할 수 있다라는 가설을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해저의 해령이 확장하는 것이 맞다면 지구 자기에 의해서 자철석이 N극으로 배치하다가 그 다음 나온 땅은 S극으로 배치하다가 그 다음 나온 땅은 N극으로 배치하다가, 왜냐면 지구가 N극, S극이 주기적으로 변할 테니까요. 그 주기적으로 변하는 거에 따라서 N극, S극이 변하는지에 대한 지도를 또 만들게 됩니다. 이런 지도를 만들게 되다 보니까 와우, 얘네들이 정말 N극, S극이 이렇게 맞춰져 있게 되고, 그럼 그 N극, S극을 쫙 그 시기에 따라서 없애고 없애고 없애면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모여진다는 거죠. 모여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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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정말 땅들이 맞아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이 년 판구조론이라는 것이 정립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린랜드까지 가서 자기가 밝히려고 했던, 그리고 실종당해서 거기서 돌아가신 그런 그 베게너의 꿈이 아서 홈스의 맨틀 대류설, 그리고 해리 헤스의 해저 확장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지자기의 분포, 이런 것들을 연구를 하면서 천구백육십이 년에 드디어 판구조론인 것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판구조론으로 지금 웬만큼의 대부분을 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차정헌이었습니다.